주방 꿀템 3종 세트 주방에서 필요할 꿀템 3가지 소개합니다. 이 파스타 쿠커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파스타를 엄청 좋아하는데, 아니 전자레인지로 파스타를 삶을 수 있는 도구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보통 냄비에 물 끓이고 면 삶는 게 번거롭잖아요. 근데 이 파스타 쿠커가 진짜 대박인 게 소금물 넣고 10분만 돌리면 스파게티용 파스타가 적절하게 익어요. 무거운 냄비 설거지 안 해도 되고 용기 안쪽에 눈금이 있어서 물량 맞추기도 편하더라고요. 무게는 가볍고 생각보다 견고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진짜 이 파스타 쿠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여러분, 요즘 이 우유 클립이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자주 우유를 마시는데, 아니 마시다 남은 우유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홀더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우유팩을 냉장고에 넣어두면 자칫 새거나 냄새가 섞일 수 있는데 이 우유클립이 진짜 대박인 게 두 개 한 세트로 와 디자인부터 쉽고 간편해요. 사용법도 간단한데 그냥 클립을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우유팩의 입구가 단단히 막혀서 신선함도 오래 유지되고 냄새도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진짜 이 우유클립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프렌치 프라이 밀봉 집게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데 아니 밀봉이 너무 잘 된다는 게 있잖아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보통 집게로 밀봉하다 보면 중간에 풀리거나 내용물이 쏟아질 때가 많은데 이 집게는 진짜 대박인 게 색상부터 너무 예쁜 옐로우 계열이라 주방 분위기도 확 바뀌고요. 구성품도 12개의 보관 케이스까지 있어서 관리하기도 편하더라고요. 다양한 크기의 봉지를 문제없이 밀봉해주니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좋아요. 진짜 이 프렌치 프라이 밀봉 집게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